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 쉽고 핵심을 알려드리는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종목 자동차 부품 관련 서연이화를 준비했고요. 자, 기존에 이제 테슬라 사이버트럭 이슈와 또 플러스 현대차 이슈 부분으로 해서 큰 상승이 나온 후 지금 현재 조정, 기간 조정을 좀 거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반등 시점이 좀 오고 있어서 한번 준비를 했고요. 자, 우리 서연이화 신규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돈이 되는 정보와 전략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렇게 좋은 정보 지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혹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은 정보 꾸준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서연이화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2차전지 관련주들이 조정을 받으면서 이제 전기차 부분과 전기차 완성업체 현대, 기아도 조정을 같이 받으면서 조금 같이 조정이 좀 낙폭을 좀 받은 모습입니다. 자, 좀 급락이 좀 나오면서 좀 걱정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뭐 증권가에서는 뭐 자기네들 부합 컨센서스에 그리고 전반적인 시장이 조정이 오면서 같이 좀 조정을 받았었는데요. 좀 단기간 낙폭을 하면서 지금 거래량이 이 하단부에서 좀 들어온 모습이고, 자, 요 하단 부분을 지금 현재 움직임이 좀 보이는 모습입니다. 오늘 좀 소폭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자, 현재 중요한 변곡점 이 부분에 와 있다라는 부분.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좋은 타이밍에 공략만 잘하면, 추가 매수만 잘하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다. 자, 제일 먼저 실적 부분 먼저 볼 텐데요. 자, 기존에 작년에는 이제 2조 8,400억 정도 매출이 나왔고, 영업이익은 이제 1,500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605억 이 부분이었는데, 자, 일단 상반기에만 지금 현재 1,700억 정도 매출을 했고, 자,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이제 컨센서스 부분이 좀 하락했다고, 자기네들 기대치보다 낮게 나왔다고 360억이 나왔다고 해서 주가가 좀 하락하는 거는 조금 뭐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600억 했는데 벌써 600억을 돌파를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 이제 미국 공장들 그리고 전기차 부분의 점유율이 높아지면은 당연히 서연이화도 전기차 부품 판매 부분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올해 일단 예상치 같은 경우에는 작년도 실적을 훌쩍 뛰어넘는 예상치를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반등을 충분히 보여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해외 법인들을 통해서 현대자동차와 기아의 해외 현지 법인뿐만 아니라 벤츠, 폭스바겐, 포드, 재규어, 랜드로버 등 글로벌 왕성업체도 자동차 부품 공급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테슬라도 지금 테슬라 사이버트럭 일단은 뭐 정확하게 얘기는 못하지만 일단은 얘기는 되고 있다라고 지속적 얘기하고 있고, 그 부분에서는 아직 정확한 공시는 없었습니다. 공시는 없었기 때문에 일단 예상만 하고 있는 부분에서 일단 점점점 좋아지고 있고, 자, 그래서 미국에다 엄청나게 큰 공장을 짓고 있죠. 그래서 현대차 따라가자. 차 부품사 미 진출 확대. 현대차 그룹에서 미국의 대규모 전기차 공장 설립을 하면서 국내 관련 자동차 부품 업체도 인근 투자의 결정. 정부도 자동차 부품 기업의 성장과 해외 진출을 지원하고 있는 부분에서 이 사진을 보면 미국 현대자동차 그룹의 이제 미국 공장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조감도입니다. 조감도. 자, 현대차 그룹을 따라 미국에 진출하는 자동차 부품이 한둘이 아니었다. 앞서 전기차 감속기와 변속장치를 생산하는 DIC 먼저 미국에 진출했고 100억 원을 투자해 전기차 부품 등 현지 생산할 계획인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될 부분이 이겁니다. 자동차용 내외장 부품 전문회사 서연이화, 오늘 하고 있는 서연이화죠. 비슷한 시기에 조지아주에 391억 원 하나로 투입해서 현지 법인을 설립하기로 했다. 현대차가 주 메인이기 때문에 더욱 큰 돈을 벌기 위해서 현지 법인 설립하고 미국에다 공장까지 이렇게 설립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은 현대기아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서연이화도 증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서연이화가 더욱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서연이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많은 부분의 차, 도어 트림부터 해서 문짝이죠. 문짝, pillar trim, 뭐 패키지 트레이, 스크린 아세이, 그래서 시트 부분, 그리고 콘솔, 범퍼까지 전기차에 필요한 부분들부터 해서 기본 내연기관차에 필요한 부분들까지 다 확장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현대차가 기본적으로 판매량을 확대를 하면 할수록 서연이화의 제품은 더 많이 쓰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자, 또한 최근 글로벌 100대 자동차 부품사의 한국 기업 11곳, 현대모비스가 당연히 국내에서는 제일 높겠죠. 자, 그렇지만 현대모비스도 있지만 삼성 SDI도 있고, 근데 중요한 건 서연이화도 100대 안에 들어가는 91위 안에 등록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순위는 각 부품사의 경쟁력을 가늠할 수 있는 지표로 활용되곤 한다. 자, 그만큼 서연이화가 충분히 경쟁력과 매출 그리고 미래 발전 가능성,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는 견인력이 되는 부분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서연이화, 자, 전기차의 판매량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당연히 매출 상승은 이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또 해외 공장 그리고 내연기관 판매 금지 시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이슈가 된다면 당연히 다시 한번 상승의 모습을 충분히 보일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 있고요. 현재는 이제 이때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고 나서 이 부분 15,000원 부근과 14,500원 부근 이 부분 지금 현재 박스권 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조금 살짝 밀렸다 갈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부분이 이 이슈들이 다시 한번 드러나고서, 자, 그리고 당연히 실적 상승은 다 예상이 되어 있겠죠. 실적 상승이 예상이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은 지금 현재는 아직 박스권 매집 구간이다. 당연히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고 실적 상승까지 기다리고 있는 부분에서 중요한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담 없이 눌림 줄 때마다 천천히 모아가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자, 아직 거래량이 크게 나오지 않은 부분에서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는 부분인데 그 추세 전환을 준비를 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21선까지 내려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을 하게 된다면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좋은 상승 이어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17,500원 이상 자리를 잡게 된다면 전에 저항 계속 못 들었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19,000원 이상 자리를 잡는다면 다시 20,000원대로 충분히 크게 상승이 가능한 부분이다. 이 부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좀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현재 자리에서 좀 손절을 하고 좀 기다려야 되나? 아니면 관망을 해야 될지, 아니면 좀 더 공략을 해서 상승에 대한 부분에 수익을 내야 되는 부분인지, 이런 예측이 필요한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기를 많이들 어려워하세요. 왜 어렵냐? 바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힘들어하는데요. 자, 자료와 정보가 있으면 나만의 기준을 정확하게 정해서 훨씬 더 남들보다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텐데요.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서연이화 대비 전략자료집을 준비했고요. 자, 이 전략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고점에 진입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최종 목표가, 이 목표가 부분에서는 단기 수익 목표가와 중장기적 목표가가 같이 들어있고요. 각 상황에 맞게끔 대응 전략을 이 자료와 정보와 함께 담아두었습니다. 자, 이 기준을 잡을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자료만 있으시면 대응하기 편하시고요. 자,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텐데 어떻게 신청하시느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자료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채널 확장을 위해서 실버 버튼을 받고 싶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서연이화의 서연이라고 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요 대비 자료 이제 보내드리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큰 번호 010-4596-2592로 서연이화의 서연이라고 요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비 자료집 받으셔서 좋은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단기 급등 그리고 좋은 종목들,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 중간 브리핑 같은 것들을 실시간으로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카카오톡 오픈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자, 여러분들 영상에서 이제 안내드린 종목들 말고도 좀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영상에서 다 담기가 어려워서 요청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강대표 무료 카카오톡 정보분석 오픈방을 안내드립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좀 더 좋은 수익 그리고 좋은 정보들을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도움받으시라고 준비를 했고요. 카카오톡 대박 수익 오픈방 이벤트고요. 채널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공략주 안내를 드리는데 그 부분뿐만 아니라 시황 그리고 영상 공략주에 대한 실시간 안내를 또 드리고 또 우리 카카오톡 방에서만 따로 또 단기 공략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 아니면 당일 이슈 종목들을 체크해 드려서 우리 구독자님들 매매하시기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눌림목 타점을 잡기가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또 쉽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부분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신청하시는 방법부터 먼저 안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문자로 참여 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 오픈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정보분석방 하시면서 많은 수익들 내고 있어서 인증들 많이들 보내주고 계신데요. 좋은 종목들로 수익 보는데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뿐만 아니라 카톡방에서 따로 공략드린 종목인데 포스코홀딩스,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코난테크놀로지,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포스코인터내셔널, SK이노베이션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제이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 상한가, 신성델타테크 95%, 셀바스헬스케어, 코난테크놀로지, 조일알루미늄, 어바니티움, 에코프로, 코스모신소재, 엄청나죠, 다들 수익이. 자, 서연이화 셀바스헬스케어, 베셀, 에코프로, 제주은행, 포스코인터내셔널, EM플러스, 유니온 머티리얼, 서연이화, 대주전자재료, 금양, 포스코엠텍, 코스모화, 코스모화, 코스모신소재, 우리 코스모 형제들, 그리고 셀바스 AI, 미래나노텍, 신성델타테크, 신도기연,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인터내셔널, 포스코엠텍, EM플러스, 코스모화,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포스코엠텍, 어휴 엄청나네. 다 포스코 형제들과 함께 에코프로, EM플러스, 제이스코홀딩스, 셀바스헬스케어, 포스코홀딩스, SM베셀, 제이스코홀딩스, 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 그리고 나는 좀 정보 좀 많이 얻고 수익을 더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신청 부탁드리고요. 또 카톡방에서는 이제 전체적인 시장의 시황, 영상 공략주에 대한 브리핑, 그리고 카카오톡 방에 대한 다른 정보 분석방에 대한 장기적인 공략주, 그리고 시장의 수익까지 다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편안하게 보시면서 정보 확인하고 수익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여러분들 참여라고 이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순서대로 오픈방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좋은 종목들 그리고 수익 제가 안내드리는 주식 교육까지 같이 진행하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오셔서 강 대표 저와 함께 수익뿐만 아니라 실력 향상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무료로 진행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복리의 마법. 자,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A 종목에 어떤 A 종목을 1,000만 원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낸다면 1,300만 원으로 자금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또 1,300만 원으로 또 두 번째 종목을 투자해서 30%의 수익을 가지게 되면 1,690만 원으로 이제 1,000만 원에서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또 다시 또 1,690만 원에서 다시 또 제가 추천드리는 세 번째 종목을 사서 30% 수익 낸다면 총 2,190만 원이 될 겁니다. 자, 이것이 부를 축적하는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1,000만 원으로 세 번 만에, 세 종목 거래 만에 2,190만 원, 두 배가 넘는 금액으로 늘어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부의 축적이죠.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을 언제 사야 하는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분 편안하게 매매하시라고 앞으로 크게 터질 종목 급등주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을 문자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단기, 스윙으로 모두가 다 가능합니다. 자, 종목 선정 부분에서는 첫 번째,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 거래량이 지속 증가하고 있는가, 세 번째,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야지 시세가 밀리지 않고 지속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거래량이 또 지속 증가를 해야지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속적 상승이 이어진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오는가. 자, 이 세 박자가 딱딱 맞아야지 큰 대시세 상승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제가 추천드려서 많은 종목을 수익을 드렸는데요. STX 3월 16일 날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3월 17일 날 공략 4,550원 이하 또는 종가 편안하게 매수하시라고 종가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표가 30% 이상 도달 시 자율매도. 자, 그렇게 하고서 황금선 반등 체크, 특수광물 2차전지 이슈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요키 매수하고서 바로 급등이 나왔죠. 상한가를 달성한 30%가 넘는 수익이 나왔고, 그대로 계속 이슈가 이어지면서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오면서 최고 170%까지 상승이 나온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큰 수급이 한 번 더 나오면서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 에코프로도 구독 문자 주셔서 제가 16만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오늘 오전 10시에 미리미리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도 큰 시세가 나오면서 전에 고점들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어떻게 80만원까지 가는, 80만원까지 들고 계셨던 분들은 400%가 넘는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평균적으로 300% 정도 계속 잡아드렸거든요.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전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나오면서 대찬 상승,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 수급이 들어오면서 수급이 지속적 늘어나면서 큰 상승을 보였고요. 자, EM 플러스도 황금 반등선 부분에 체크가 됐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저점에서 이거는 저점 매수로 잡았습니다. 기법이 들어간 부분인데 잡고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상승 나와서 며칠 만에 3일 만에 3, 4일 만에 30% 이상 상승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크게 돌파하면서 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계속 지속적 상승을 하면서 지속적 4,000원대, 제가 추천드린 3월 2일 날 3,990원 이하 또는 종가, 이것도 종가로 편안하게 사시라고 미리미리 구독 남겨주셔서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300%의 수익이 나온 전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대시세 이 부분이 나온 모습으로 300% 수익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또한 최근 이슈가 됐던 요 다이나믹 디자인 같은 경우도 황금선 반등 체크 부분이 돼 있어서, 자, 5월 10일 날 저녁에 밤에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다음날 4,900원 이하 또는 종가로 천천히 공략할 수 있게끔 해서 100% 수익이 단기간에 쭉 나온 부분입니다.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들만 잘 체크하셔도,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30%만 수익을 내더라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이나믹 디자인은 이전에 여기 고점을 돌파하면서 여기 지지받았을 때도 이때도 공략을 해서 크게 수익을 먼저 본 종목으로 다시 한번, 왜냐하면 크게 대차게 상승한 종목은 다시 한번 황금 반등선에서 체크돼서 다시 한번 더 올라서는 부분, 이 황금 반등선 같은 경우는 저만의 기법입니다. 기법 영상으로도 많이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이나믹 디자인도 대찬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에코프로, 어우, 엄청나네요. 400% 수익, 코스모 신소재 234%, 셀바스 헬스케어 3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300만원, 뭐 포스코 엠텍 22%, 포스코홀딩스 38%, 셀바스 헬스케어 700만원, 코난테크놀로지, EM플러스 이분도 또 크게 대차게 상승 나온 부분으로, 이건 최근에 이제 공략 드린 강원에너지, 포스코 엠텍, 미래나노텍도 대찬 상승 나왔죠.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 예전에 급등 나왔을 때 이분은 뭐 1,500만원, 170만원, 1,500만원, 레인보우 로보틱스 150만원, SBB테크 뭐 79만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들을 잘 이렇게 보고 계세요. 자, 이렇게 집중 투자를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계좌의 손실을 복구하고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100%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 인증해 주시는 분들에게 진행이 될 거고, 단타, 단기, 스윙 이 세 개가 모두가 다 가능한 종목입니다. 20에서 30% 정도 급등 종목 포착해서 문자로 공개해 드리고요. 문자로 추천드릴 때 종가로 보내드리니까 편안하게 매수 가능합니다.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 지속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서 아까도 보여드렸던 대차게 100%, 200% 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 나오게 됩니다. 받아보시고 계신 분들, 인증해 주신 분들이 종가까지 분할로 매수를 하니까 편안하고 좀 쉽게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바쁜 직장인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어르신분들, 그리고 주식 초보 다 편안하게 여유롭게 매수하고 편안하게 매도할 수 있습니다. 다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잘 챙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혹시나 문자 받아보시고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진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시고 아니면 소액으로도 조금 사보셔서 수익이 진짜 나네, 아, 강프로가 추천한 종목 진짜 20, 30% 그리고 대차게 상승한 종목 100%, 200% 나네 확인하시면 그때서 하셔도 되고요. 혹시 기존에 보유했던 힘든 종목들이 있으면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확보하시고 그 다음에 그 현금을 가지고 보내드리는 종목으로 조금씩 투자금을 늘리시면 됩니다. 제 영상들 보시면 급등 나오는 거 다 보셨을 거예요. 문자 오고 5분만 투자하셔도 됩니다. 자, 급등 대찬 상승 나올 종목으로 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한데요. 채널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간단하죠? 그러면 요 종목들 대차게 상승할 종목들 보내드릴 거고요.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번호 010-4596-2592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 문자 발송해 주셔서 혜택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시고요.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